카 정비 기능장입니다. 지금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이고요. 팬벨트 세트하고 워터펌프, 댐퍼 풀리까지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팬벨트는 교체할 거라서 커팅해서 빼냈고요. 지금 팬벨트 붙어있는 저기 십 밀리미터 볼트 네 개 풀도록 하겠습니다. 팬 탈착했고요. 팬 카바 탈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지에이터 카바. 팬 카바, 라지에이터 shroud까지 탈착했습니다. 댐퍼 풀리 볼트는 공간이 안 나와서 연장으로 풀 수가 없었고 복수대로 연결해서 cranking해서 볼트를 풀었습니다. 신품 워터펌프 장착합니다.
워터펌프, 팬벨트, tensioner, idler 세 개, 그 다음에 댐퍼 풀리까지 교체가 다 됐습니다. 팬 shroud, 팬 커버까지 교체가 되었고요. 어, 베어링들이 오래 쓰면 튕겨져 가지고 벨트가 벗겨지는 경우가 생기고, 워터펌프도 망가지면 또 다시 뜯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세트로 다 교체를 많이 합니다. 작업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었고요. 좋은 일 가득하세요.